아침 반찬이 당신의 뇌와 장을 지배해요. 좋아요를 두 번 누르면 아침이 건강해집니다. 영양사들이 추천한 최고의 아침 반찬 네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째, 간장계란장. 단백질과 레시틴이 풍부한 계란. 기억력과 집중력까지 잡아줍니다. 간장 대신 멸치육수나 사과즙으로 저염 간장 완성. 둘째, 브로콜리 나물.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 가득. 잠자는 장을 깨우고 혈관 건강도 챙깁니다. 살짝 데친 뒤 참기름, 마늘, 소금만 넣어도 좋아요. 셋째, 된장무조림. 대사 조절에 좋은 무. 된장과 만나면 장 건강, 간 해독까지 한 번에. 아침엔 국물 없이 조림 형태로 드시면 깔끔해요. 넷째, 들깨버섯 볶음. 오메가삼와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요. 염증 잡고 혈당 안정시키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기름은 들기름 한 숟갈이면 충분합니다. 이 네 가지 반찬 그냥 먹는 게 아닙니다. 몸의 흐름을 설계하는 건강 습관. 오늘 아침 어떤 반찬 드셨나요? 이제 건강은 반찬부터 챙기세요.